장봤다 2탄. 남은 재료 갖고 날치알밥. 저희가 많이 먹는 것 중에 하나인데 집에서는 잘 시도를 안 하시는데요. 엄청 쉬워요. 그래서 날치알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된 재료는요. 찬밥 있으시면 되고요. 김 그냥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되고요. 오징어 장 봐왔죠. 그러면 오징어 오늘 저희가 한 마리 쓸 거예요. 남은 오징어 한 마리는 저희 올린 거에 그거 아시죠? 오징어 뭇국 한번 끓여 드시면 되겠죠. 그러면 오징어 두 마리 갖고 싹 클리어 됐죠. 그 다음에 저희 냉동실에 있던 새우살 준비되어 있고요. 새송이버섯. 새송이버섯도 하나 아니고 뭐 세 개다. 그러면 하나는 날치알밥 해먹고요. 나머지 뭐 해 드시면 돼요? 버섯장아찌 저희 올려드렸죠? 버섯장아찌 하시면 되겠죠? 날치알 어제 쓰고 남은 거 1탄에서 쓴 거 스시동, 그죠? 캘리포니아 스시동 하고 남은 날치알이에요. 요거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묵은 김치예요. 그죠? 냉장고에 있는 묵은 김치 쓸 거고요. 양파, 달걀 준비하시면 돼요. 자, 새송이버섯. 새송이버섯 이렇게 한번 쓸고 왔다 갔다 하니까 엎으라 그랬죠, 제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썰어주세요. 자, 썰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이렇게 추스르세요. 요 추스린 애를 갖다가 다시 한번 채. 한 번 더 할게요. 채. 그리고 놓아서 썰어주시면 다짐이 되겠죠. 날치알밥은 모든 재료가 다짐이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송이버섯 썰어져 있고요. 자, 양파도 썰을게요. 양파 다지는 거 제가 많이 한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해서 칼집 놓고요. 다시 한번 칼집 놓고요. 추스려서 썰면 아주 다짐이 우아하게 썰어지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양파 다졌습니다. 자, 여기가 색깔 주려고 단무지도 좀 썰어줄게요. 저희 1탄에서 쓴 단무지 남은 거예요. 남은 거 갖고 해야 되니까. 자, 단무지도 쫑쫑쫑쫑쫑 썰어줄게요. 자, 썰어요. 자, 단무지도 썰어서 준비되고요. 그 다음에 김치, 우리 묵은지죠? 묵은 김치 속 좀 털어내고요. 그래도 날치알밥에는 김치가 들어가줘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김치도 쫑쫑쫑쫑 썰어놨어요. 자, 오징어 손질하는 거 많이 했지만 다시 한번 할게요. 자, 껍질 벗기셔야 되겠죠? 요거 키친타올 갖고 하세요. 자, 그래서 오징어 한 10cm 정도 위에서 잡아서 이렇게, 그러니까 미끄러워서, 오징어 껍질 미끄러워서 잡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껍질이 아주 잘 벗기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잘 안 벗겨지는 걸수록 싱싱한 애들이에요. 잘 벗겨지는 걸수록 덜 싱싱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징어 껍질을 싹 벗겨줄게요. 한 번에 벗기고 싶었는데 오늘은 또 얘가 도움을 안 주네요. 자, 이렇게 해서 싹 벗기셨죠? 자, 그러고 나면 칼집 넣는 거. 칼집은 솔직히 모양 때문에 넣는 거예요. 자, 칼집은 안쪽에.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 내장 들어있던 쪽이죠. 내장 쪽에 넣는 거고요. 칼은 45도 각도로 이어줍니다. 자, 이렇게 썰었어요. 그럼 저희는 오늘 다 조그맣게 썰었으니까 얘도 조그맣게 썰어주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셔서 모아주신 다음에 그냥 조그맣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썰어 놓을 거고요. 오징어 오늘은 다리도 같이 쓸 겁니다. 그래서 다리도 쫑쫑쫑쫑. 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징어까지 손질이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가 다 끝났죠. 그죠? 오징어랑 새우는 제가 아까 썰은 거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쳤어요. 그죠? 물이 생기니까. 그리고 김은 채 썰어졌고요. 그다음에 김치 썰어놨고, 야채, 단무지, 새송이버섯, 양파 다 썰어놨어요. 준비가 다 됐죠. 이러면 우리 왜 돌솥밥에서 이렇게 나오는 날치알밥 그런 식으로 만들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솥단지를 올렸어요. 돌솥이죠. 올려놓고요. 참기름을 한 큰술 정도 둘러주겠습니다. 자, 참기름을 한 큰술 두르고 나면 제일 먼저 할 거는 김치를 볶아야 되겠죠. 자, 김치를 볶아주세요. 자, 김치 볶으면서 양파도 같이 볶아줄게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하나 알려드립니다. 양파, 김치, 요거 묵은지잖아요. 묵은지를 볶을 때는 묵은지 약간 그 코코한 냄새 나는 거 아시죠? 요거를 없애기 위해서 뭘 넣어주냐면요, 설탕을 넣어주시면 돼요. 많이도 필요 없어요. 제가 한번 손으로 계량을 해볼게요. 요 정도. 요거 보이세요? 요만큼. 그러니까 한 2분의 1 작은 술 정도 넣어주실 거예요. 자, 요만큼의 소금이, 설탕이 들어가면요, 김치의 군내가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니까 김치, 묵은지를 쓰실 때는 꼭 뭘 넣어요? 설탕 넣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김치를 달달달 볶는데 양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그래야지 단맛이 확 올라오겠죠. 자, 그래서 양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줄게요.
이 정도 김치가 볶아졌어요. 자, 김치가 볶아졌을 때 이제 뭘 넣냐면 저희가 여기다가 밥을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럴 땐 찬밥이 더 좋아요. 자, 밥 한 공기 정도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볶아 먹으면 김치볶음밥인데, 그죠? 그래서 위에다가 고명을 올리면 날치알밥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밥이 다 볶아졌죠? 그럼 불을 좀 약하게 줄여 놓으시고요. 아까 저희가 준비된 고명을 올리시면 하면 돼요. 제일 먼저 저희가 새송이 버섯 썰어 놓은 거 올려볼게요. 새송이 버섯 이렇게 올렸고요. 그 다음에 아까 단무지 썰어 놓은 것도 단무지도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새우 데쳐낸 거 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새우 데친에도 올리고 그 다음에 오징어 데친에도 올릴 거예요. 여기 하시면서 여기 구멍을 왜 파놨지? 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계란이요?
오, 아유, 서당계 3년에 뭘 웃는다고. 그죠? 자, 이렇게 됐어요.
선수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김치도 좀 올려줄게요. 가운데다가 제일 먼저 날치알 올려줄 거예요. 자, 여기다가 날치알을 같이 올려줄게요. 날치알 이렇게 올렸죠? 그럼 여기다 이제 달걀 올리시면 돼요. 어떤 분은 뭐 노른자 빼고, 아니, 그러니까 흰자 빼고 노른자만, 아유, 다 올리세요. 자, 이렇게. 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싹싹 비벼 먹으면 날치알밥이 되는데, 우리 좋아하시는 깨 한번 뿌려드릴게요.
아우, 확산돼.
자, 깨도 뿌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약한 불에서 조금만 더 해다가 삭삭삭 다 같이 비비셔야 되겠죠. 그래서 모양은 좀 이렇게 잡아놓고요. 비벼주시면 날치알밥 완성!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날치알밥이 완성이 됐어요. 저희 그냥 밥, 그죠? 김치랑 양파랑 참기름에 달달 볶다가 찬밥 넣고 볶아서 요까지만 하면 김치볶음밥인데요. 그 위에다 고명 올려주고요. 날치알 올리고 그리고 달걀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약한 불에서 지글지글 끓여갖고요. 슉슉슉 비벼갖고 이렇게 앞접시에 떠서 먹으면 아주 맛있는 저녁으로 날치알밥 한번 든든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